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STX 굉장히 중요한 공시가 떴어요. 좋은 얘기가 아니라 굉장히 나쁜 얘기입니다. 자, 일단 긴급 공시가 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고, 어떤 공시가 떴느냐, STX 800억 주주 배정 유상증자 결정이라는 게 떴습니다. 자, 일단 시간의 하한가예요. 그쵸? 38만 주 정도 걸려 있는데 이게 잔량이 제가 봤을 때 더 쌓일 수 있어요. 지금은 조금 옅게 쌓인 거고. 자, 그리고 그린로지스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6% 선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은 하한가까지는 안 갔는데, 자, 일단 이 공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일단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유상증자라는 부분, 3자 배정이랑 일반 공모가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3자 배정 같은 경우는 보통 호재로 인식을 합니다. 그쵸? 그런데 이제 일반 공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악재로 인식을 해요. 그쵸? 그런데 이 STX 같은 경우는 3자 배정이 아니라 이제 일반 공모로 떴기 때문에 무조건 악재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일반 공모에서 자금 조달의 목적이 어디로 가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금 조달의 목적이 만약에 시설 투자야. 그쵸? 우리가 매출이 너무 잘 나와서 시설을 늘리려고 해. 이럴 경우에는 비록 일반 공모가 부담이 되더라도 그렇게까지 큰 악재는 아니에요. 그쵸? 대표적인 게 예전에 뭐 이제 신성 델타테크가 신성 ST에 대해서 유상증자 시설 쪽으로 투자한다. 이러한 예시가 있죠. 자, 하지만 STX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금 조달의 목적이 뭔가요? 결과적으로 채무 상환 자금의 절반이 들어갑니다. 그쵸? 이 800억 중에서 800억이죠. 이 800억 중에서 지금 400억 절반이 채무 상환에 들어가요. 그쵸? 우리가 채무 상환에 들어가는 게 결과적으로 뭔가요? 결국은 빚 갚는 데 쓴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운영 자금에 또 400억이 들어가요. 운영 자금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굉장히 불투명한 자금이에요. 명확하게 우리가 어디다 쓰겠다라고 얘기가 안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STX 기업이 있는데 직원들한테 급여를 줘야 돼. 직원한테 급여를 줘야 되는데 급여를 줄 돈이 없어. 급여를 줄 돈이 없어서 이거를 갖다가 자금 조달을 하는 겁니다. 이때 이 분류가 어디에 들어간다? 운영 자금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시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STX 운영 자금, 채무 자금 두 개 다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자금 조달을 하는 건데, 문제는 이 자금 조달을 갖다가 누구한테 한다? 우리 일반 주주들한테 한다는 겁니다. 그쵸? 굉장히 심각하게 봐야 돼요. 완전 대악재입니다. 그쵸? 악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일부터 바로 대응을 해야 돼요. 우리가 8시 40분부터 9시까지 어떠한 시간인가요? 동시호가라죠. 이 시가를 결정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바로 내일 오전부터 대응을 해야 되다 보니까 평단가 그리고 이제 평단가별로 비중 가지고 있는 거 그거에 맞춰서 대응을 할 거예요. 여기 010-9014-8706으로 이제 STX 숫자 1번 눌러주시고요. 그린로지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린로지스가 사실상 지금 이스라엘 전쟁권으로 물류 쪽 그리고 이제 어떤 거 공급 쪽 이거에 관련해서 지금 해운이랑 물류랑 조선이 전부 다 지금 어느 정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와중이고, STX 그린로지스 역시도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혜를 받기 때문에 지금 오늘 몇 프로까지 갔었나요? 이렇게 19%까지 갔었어요. 마지막 종가 마감 때 심지어 양봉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얘네 시간 외에 플러스 4% 상승 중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STX 유상증자 공시건 뜨고 나서 얘네 어떻게 플러스 4% 시간에서 4% 움직이던 게 바로 마이너스 곤두박질 쳤어요. 이 말은 뭐다? STX랑 어느 정도 커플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린로지스에 대해서 STX에 대해서 왜 커플링 될 수밖에 없느냐? 결과적으로 STX 이 니켈에 관련된 부분 혹은 나중에 이 원자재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앞으로 나올 트롤리고 여기에 대한 운반을 누가 맡는다? STX 그린로지스가 맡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매출들이 얘네가 일부 가져가는 그러한 구조이기 때문에 얘네는 결과적으로 계속 커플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STX가 이렇게 악재가 떴다. STX 그린로지스한테도 역시나 악재인 거예요. 그리고 주가 영향 무조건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TX나 그린로지스 지금 평단가라 비중을 가급적 다 보내줘야 돼요. 여기 010-9014-8706으로 이제 STX 혹은 이제 그린로지스 혹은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고, 중요한 거는 평단가를 반드시 보내주셔야 되고 평단가 대비 비중도 같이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게 있어요. STX가 지금 제가 아까 그 IR 담당자랑 되게 어렵게 통화가 됐는데 굉장히 머뭇머뭇 거려요. 굉장히 애매모호한 얘기들로 나오고 있는데 증권가에서는 이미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어떤 찌라시가 돌고 있냐? STX 자본 잠식이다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어요. 자본 잠식이 되면은 이거 그 뒤에 되는 게 거래 정지입니다. 거래 정지 되기 전에 뜨는 게 감자입니다. 감자 뜨기 전에 뜨는 게 뭐다? 일반 공모 유상증자입니다. 일반 공모 유상증자 80억 단위도 아니에요. 80억이면 그나마 아씨 몇 번 그냥 급락 맞고 기술적 반등 되겠네라고 했는데 무려 800억 단위입니다. 1000억 근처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유상증자 뜨고 나중에 감자 뜨고 거래 정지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거에 대한 자본 잠식 찌라시가 지금 증권가에서 계속 돌고 있습니다. 이거에 관련된 내용도 제가 여기 015-9014-8706으로 STX 혹은 숫자 1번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내용 그냥 과감 없이 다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자, STX 문제가 뭐죠? 시간의 하한가 갔는데 시간의 하한가가 다행히 몇백만 주, 몇천만 주가 안 쌓였어요. 그 말은 뭐다?
내일 이거 오전장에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이렇게 010-9014-8706으로 STX 그린 로지스 문자 주시고 반드시 대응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유튜브를 보는 이유가 뭘까요? 결과적으로는 좋은 정보를 얻어서 좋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제 유튜브를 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도 거기 취지에 맞춰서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당일 단타 그리고 이제 매집주 이 두 가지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수익에 이제 도움이 되기 위해서 단타랑 이제 매집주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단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시초가 매매만 진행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제 10시 그리고 막 11시, 1시, 2시에 만약에 이제 종목이 나가면 대부분의 직장인 분들은 이 종목을 잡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면 언제 매수 사인이 나올지 모르는 거를 이제 실시간 대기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막상 이거를 문자로 받고 그 종목을 확인하고 HTS를 켜서 로그인을 하고 종목을 찾고 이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문자를 확인했을 때는 이미 종목이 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잡지도 못할 종목들을 왜 주냐 이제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시초가 매매를 진행을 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9시 전에 종목이 나가요. 이제 8시 50분부터 8시 이제 55분에 이제 한 개의 종목만 나갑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시장가 이제 주문이 나가겠죠. 그러다 보면은 시가 9시 장 시작되면은 시가에 체결이 되고 급등이 될 때 매도를 하고 나오는 이제 그러한 방법인데, 일단은 이제 얼라인드라는 종목이 나가죠. 이게 보시면 이제 10월 13일이에요. 그쵸? 제가 이제 뭐 캡처본 같은 경우는 와 이거 캡처본 띄워놓고 조작 아니냐 이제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아예 이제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얼라인드라는 종목이 8시 55분에 나가죠. 이게 보시면 이제 10월 13일 9시 2분에 이제 시가가 형성이 돼요. 그쵸? 11,200원에 시가가 형성이 되고 여기 이제 9시 5분에 12,350원 이제 가량 찍고 이렇게 쭉 내려가고 있는데, 일단은 당일 단타 매도 같은 경우도 제가 아예 미리 한 템포 빠르게 이렇게 가격까지 써서 시장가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얼라인드가 여기 이제 시가에 11,200원에 체결이 되고 제가 12,000 전후로 9시 4분에 매도하라고 사인이 나가죠. 그쵸? 이제 9시 4분에 매도 문자가 나가면 요거 확인한 다음에 바로 그 뒤에 9시 5분에 12,310원까지 찍고 이렇게 내려와요. 그쵸? 그리고 다시 또 슈팅이 나오면서 12,340원 그리고 12,350원까지 나가는데, 지금 누가 보더라도 당연히 매수가 될 수밖에 없죠. 그쵸? 왜냐면 이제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8시 50분에서 55분에 이렇게 55분에 이제 시장가 주문이 나가니까 시가는 당연히 체결이 될 수밖에 없고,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장 전이다 보니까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차 한 잔 마시면서 8시 50분부터 미리 이제 로그인 해놓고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5분 동안 기다리고 있다가 편하게 시장가 주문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시가 체결이 되는 거고, 제가 또 이제 여기서 매도 사인이 나가죠. 9시 4분이니까. 그러면 이제 매도 사인 나갔을 때 매도 사인 나갔네 라고 해서 바로 주문 넣으면 이렇게 1분 뒤에 바로 체결되고 나오는 방법입니다. 수익 보는데 시간이 정확하게 5분 걸렸어요. 보통 이제 7% 정도 이제 수익을 받고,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제 시초가 매매가 나가고 이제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다음 날에 다시 이 종목이 시장 테마로 급등할 종목이야. 그러면 제가 어쩌다가 한 번씩 이거는 내일 하루 더 볼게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했던 종목들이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우리로랑 흥구석유가 있어요. 그쵸? 이제 우리로랑 흥구석유 이것도 제가 이렇게 위로 이제 올려드리면 10월 10일 날 이제 뉴스 링크 띄워드리죠. 이제 이스라엘 전쟁 관련해서 이제 워낙에 이슈가 돼서 이거 띄워드리고, 제가 우리로라는 종목을 8시 52분에 나가요. 제가 하루에 한 종목이 원칙이지만 이날은 제가 에너지 관련주를 무조건 나가야 됐기 때문에 제가 한 종목 예외적으로 추가로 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나갔던 종목이 일단 흥구석유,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흥구석유가 지금 이렇게 10월 10일 날 이제 제가 사인이 나갔죠. 10월 10일이 이날이에요. 그쵸? 이제 시가에 나가고 거의 이제 상따로 들어갔는데, 상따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에너지 관련 종목이 당연히 2, 3일 더 튈 수밖에 없었어요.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흥구석유 8시 52분에 시장가로 나가요. 그리고 제가 여기 뭐라고 말씀드리죠? 우리로는 양자 컴퓨터 대장주로 계속 움직였었던 종목이라 제가 하루 더 본다고 말씀을 드리고, 흥구석유는 이스라엘 전쟁권이 오늘부터 이슈 터진 거라서 내일 하루 더 봅니다라고 했어요. 흥구석유 결과 어떻게 됐나요? 다음날 고가 27% 찍었습니다. 바로 흥구석유 매도 사인 나가죠. 그쵸? 20% 수익을 봤어요. 우리로라는 종목도 여기 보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여기 이제 10월 10일 날 나갔죠. 여기 10일 날 나가고 다음날 어때요? 갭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시장 주도 테마가 양자 컴퓨터랑 이스라엘 전쟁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로도 9시 2분에 그냥 바로 갭상승 뛸 때 이날 나갔죠. 이날 뛰고 갭상승 뛸 때 바로 어떻게 13% 수익 보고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단타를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나는 단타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010-9014-8706으로 숫자 1번 보내주세요. 이제 혹은 당일 단타라고 이제 보내주셔도 되는데, 제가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수익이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쵸? 이제 10월 13일 얼라인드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 7% 수익을 받고, 흥구석유 10월 10일 날 매수 나가서 다음날 20% 수익, 우리로 마찬가지로 10월 10일 날 나가서 10월 11일 매도 19% 수익, 나머지는 전부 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당일 매수 당일 매도죠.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9시 이후로 나가는 게 아니라 9시 장 전에 무조건 8시 55분 혹은 뭐 8시 50분, 8시 51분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간다는 거죠. 수익률이 보통 뭐 20%, 35%, 뭐 이제 10%, 뭐 이제 5%, 7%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지금까지 손절된 종목은 딱 한 개밖에 없었어요. 신테카 바이오 하나만 이제 손절이 나갔는데, 이날도 이제 8월 29일 날 이제 매수가 나갔는데 8월 29일 종가 기준으로는 아마 2%인가 상승 마감됐습니다. 근데 제가 10시 한 전후로 뭐 8시 4, 50분 정도에 상승 탄력이 없어서 그냥 자르고 다음날 당일 단타를 준비를 한 거예요. 당일 단타 같은 경우는 제가 웬만해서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항상 원칙으로 합니다. 아시겠죠? 이제 예외로 이제 우리로랑 이제 뭐 이렇게 흥구석유 정도만 제가 이제 뭐 두 종목 나가고 다음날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해요. 잡을 수 있는 종목을 매수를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9시 장전에 아예 8시 50분부터 55분에 매수 사인이 나가면 못 잡을래야 못 잡을 수가 없어요. 그냥 8시 50분부터 HTS 켜놓고 로그인 해놓고 5분만 기다렸다가 시장가 주문 넣고 9시에 시가 체결되는 거 보고 슈팅이 나올 때 그냥 바로 매도하는 방법인데, 이 시간이 보통 5분에서 10분 정도만 걸려요. 아시겠죠? 이게 평균적으로 10% 정도의 수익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500만 원 정도만 들어가도 하루에 50만 원, 이거 한 달이면 얼마죠? 1000만 원이에요. 그쵸? 나는 500만 원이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 200만 원 정도 들어가면 하루 수익 20만 원, 이거 한 달이면 얼마죠? 400만 원입니다. 나는 이렇게 한 달에 1000만 원 용돈 벌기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010-9014-8706으로 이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게 제가 가끔씩 신규 상장 종목도 들어가요. 신규 상장 종목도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시큐레터라는 종목도 제가 이렇게 장전에 8시 52분에 제가 이제 8월 24일 날 이렇게 이제 뭐 신규 종목이 들어갔는데, 제가 이렇게 단타라고 쳐보면 지금까지 단타 나갔던 종목들이 다 뜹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일이 검색을 해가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두 번째로 보내는 거예요. 제가 첫 번째는 일단 문자로 먼저 보내드려요. 문자로 먼저 보내드리고 문자로 보내드린 다음에 제가 텔레그램을 보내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40대에서 60대 분들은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게 어려워요. 그리고 카카오톡에 들어오는 게 어려워요. 이제 이분들은 이제 문자 받는 걸 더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제가 일단 단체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뭐 텔레그램 들어오는 게 의무는 아닙니다. 편하게 문자로 받아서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문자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캡처본을 보여드리다 보니까 여기 이제 구독자분들의 전화번호가 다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다 일일이 지우고 이제 인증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번거롭기도 하고 또 이제 문자 캡처본 이제 보여드리면 이거 조작 아니냐라는 의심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인증은 이렇게 텔레그램으로 직접 조작이 없다는 거를 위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모든 사인은 문자가 우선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시큐레터라는 종목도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제가 여기 사인 나간 게 있어요. 그쵸? 종목이 지금 굉장히 많은데 여기 보이시죠? 8월 24일 날 뉴스링크 이제 띄워드리고 8시 52분 이제 종목이 나가는데, 시큐레터라는 종목도 이제 보시면 이게 이제 거의 대박이었어요. 이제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은 보시면 8월 24일이 이제 이날이잖아요. 그쵸? 이날 시가 19,000원 형성되자마자 상한가 갔어요. 다음날 또 상한가 갔어요. 다음날 또 갭상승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이 시초가 매매로 나갔지만 급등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쵸? 쭉 보면은 이제 모비스라는 종목도 제가 이제 중간에 나갔는데 뭐 이제 9월 20일 날 여기 나간 거 보이시죠? 이제 모비스라는 종목도 이제 검색을 해보면 9월 20일이 이날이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시가 3,970원 체결이 되고 상한가, 그리고 다음날 또 상한가, 다음날 또 23% 급등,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했던 내역들 전부 다 적혀 있어요. 그쵸? 여기 보면 모비스, 셀바스 헬스케어, 우정바이오, 모비스, 셀바스 헬스케어, 우정바이오, 제가 손실, 수익 전부 다 투명하게 다 적어드리는 겁니다. 그 수익률이 이렇게 진행이 돼요. 제가 이 시초가 매매를 전문이다 보니까 제가 웬만해서는 손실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 여기 010-9014-8706으로 1번 보내주시고요. 나는 단타가 조금 적성에 맞지 않아. 단타가 적성에 맞지 않아서 나는 약간 이제 매집주 혹은 스윙주를 하고 싶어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원래 당일 단타를 하기 전에는 이 매집주랑 스윙주 위주로만 진행이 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받고 싶으시면은 2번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제가 잠깐 인증을 드리면, 일단은 요번에는 제가 영상으로 또 인증을 드릴게요. 영상으로 인증을 드리면 일단은 제가 이제 요런 종목들, 예를 들어서 6월 15일 날 급등 종목 잡는 한 가지 쉬운 방법 땡땡 매매라고 있는데, 이 땡땡 매매가 바로 일정 매매였습니다. 그쵸? 일정 매매였는데 이 종목이 STX예요. STX.
STX를 제가 6월 15일 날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당연히 영상이 나가기 전에 제가 이미 문자나 텔레그램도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 STX라는 종목이 6월 15일이잖아요. 6월 15일이 날짜가 이 날짜였어요. 그렇죠? 이제 이 날짜에 나갔는데 지금 보시면 종목이 급등이 될 때 나가지 않아요. 이제 급등이 될 때 나가지 않고 이렇게 횡보가 될 때 나갑니다. 말 그대로 매수 주문을 넣어놓고 그냥 본업 할 일 하다 보면 알아서 체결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잡지도 못할 종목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횡보할 때 편하게 나가서 지금 얼마 갔나요? 45,000원까지 10,000원도 안 되던 종목들이 45,000원까지 무려 4배가 급등이 됐어요. 기간은 얼마나 걸렸죠? 정확하게 두 달이 걸렸습니다. 그쵸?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을 넣었어. 그럼 얼마가 되는 건가요? 이거 주식 복리 진행을 하다 보면은 1,000만 원 넣었으면 4천만 원 된 거고 1억을 넣었으면 4억이 된 거예요. 그쵸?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나가고, 제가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는 종목을 뭐 10개에서 20개 나가지 않아요. 제가 매집주 같은 경우는 보통 2개에서 3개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매도하면은 하나 매수하고 하나 매도하면은 하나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게 너 종목이 네가 사라는 거 다 사서 이미 다 현금 비중이 없는데 왜 자꾸 종목이 나와? 이거를 제가 안 하겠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주식 비중, 현금 비중을 맞춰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집주를, 스윙주를 제가 2개에서 3개만 운영을 하고 나머지는 당일 단타로 들어갑니다. 6월 달에 제가 STX라는 종목이 나갔다고 보면은 제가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간 게 바로 동훈 아나텍이었어요. 그렇죠? 이제 동훈 아나텍 마찬가지로 쳐보면 동훈 아나텍도 제가 이 자리에서 나갔습니다. 6월 22일 날 나갔어요. 6월 22일 날 말 그대로 이렇게 급등할 때 나간 게 아니라 이렇게 눌림목 조정이 나왔다는 거죠. 눌림목 조정 때 동훈 아나텍 같은 경우도 몇 배 급등됐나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벌써 54,300원까지 갔어요. 이날 제가 똑같이 매도 사인 보내드렸는데 10,000원대 하던 금액이 50,000원까지 갔어요. 몇 배 간 건가요? 정확히 5배 급등이 된 겁니다. 1,000만 원 넣었으면 5천만 원, 1억 넣었으면 5억이에요. 그쵸? 말 그대로 6월 달에 이 STX랑 동훈 아나텍 두 개의 종목만 잡았어도 두 달 만에 1,000만 원이 1억이 된 겁니다. 1억을 넣었으면 10억이 된 거예요. 제가 매집주나 스윙주를 이렇게 진행을 해요. 크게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들. 동훈 아나텍이라는 종목도 말 그대로 제가 여기 똑같이 영상 6월 22일 날 찍어드렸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동훈 아나텍 신주 인수권 행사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제가 어떻게 정확하게 여기 보여드리죠. 어떤 것 때문에 급등할 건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 제가 영상에서 찍어드렸지만 이러한 종목들은 어떻게 문자로도 다 나갔다는 겁니다. 문자로도 나갔고 여기 텔레그램으로도 나갔어요. 여기 보시면 STX라는 종목을 쳐보면 제가 최초 매수 언제죠? 여기 6월 15일 상세 브리핑 드리는 거 보이시죠? 6월 16일 날 무조건 매수해라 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거 보이시죠? 동훈 아나텍 역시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동훈 아나텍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6월 22일 날 매수 나가고 6월 28일 날 절반 매도 나가고 아까 얘기했던 이 자리에서 제가 전량 매도가 나가요. 그쵸? 그러면 6월 달에 종목 나갔던 게 STX랑 동운 아라텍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제가 종목이 안 나갑니다. 그리고 매도하고 다음 종목 나갔던 게 뭐였나요? 제가 여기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나갔어요. 그쵸? 여기 8월 1일 날 매수 사인 나간 거 보이시죠? 8월 1일 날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이때는 제가 월봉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월봉상 여기까지는 급등할 자리다. 그쵸? 이게 8월 1일 나간 겁니다. 그럼 펩트론 똑같이 또 검색을 해보면 8월 1일이니까 언제였나요? 8월 1일이 이날이었어요. 그쵸? 이날을 월봉상으로 가격이 얼마였나요? 23,000원대였습니다. 이때 23,000원대부터 지금 한 달 만에 47,000원 찍었어요. 몇 배 갔죠? 지금 똑같이 두 배가 갔습니다. 그 장이 안 좋았을 때도 두 배, 더블 100%가 갔다는 거예요. 8월 달에 그러면 STX 동운 아라텍 두 개가 매도됐으니까 펩트론 말고 하나의 종목이 더 나갔겠죠. 그 종목이 뭐였죠? 유진로봇이었습니다. 8월 20일 날 나간 거 보이시죠? 제가 로봇 대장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뭐 때문에 그렇죠? 두산 로보틱스 IPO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시면 이전에 저항 매물대가 지금 여기 현재 강력한 지지선이 된다. 위에 번호 똑같죠? 이 번호 역시도 제가 얼마였나요? 가격이 8,500원대 제가 매수 사인이 나갔습니다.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인증을 드리고 있는 건데 문자로도 똑같이 보내드렸어요. 마찬가지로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을 보면은 마찬가지죠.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였다? 이 자리였다. 그쵸? 이 자리부터 여기까지 얼마 급등이 됐나요? 8,000원대 하던 게 17,000원대까지 한 달도 안 돼서 또 두 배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펩트론이나 유진로봇 둘 다 어떻게 8월 달에 나간 종목인데 한 달 만에 두 배가 갔다는 겁니다. 각각 종목이. 그쵸? 이런 식으로 제가 스윙이나 매집이 진행이 돼요. 그러면 한 달 만에 매도가 됐으니까 9월 달에 또 나갔겠죠. 9월 14일에 나갔어요. 그쵸? 9월 14일 날 2,675원에 나갔습니다. 이때까지 상한가 갈 거고 그리고 이 가격 넘어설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모비스라는 종목도 이제 9월 14일 날 나갔는데 결과적으로 제가 이러한 자리에서 나갔죠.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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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갭상승. 지금 3거래일도 안 돼서 몇 프로 급등한 건가요? 지금 2,000원대 하던 게 7,000원까지 무려 3배가 갔어요. 제가 이제 스윙주나 매집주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완전 바닥권에서 사자마자 7거래일 안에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는 이런 매집주나 스윙주를 원한다. 여기 이제 010-9014-8706으로 2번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이것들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100% 전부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당일 단타를 아까 원하시면 시초가 매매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이제 매집주나 스윙주를 원한다 그러면 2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랑 이제 매집주 두 개 다 하고 싶다 그러면 1번, 2번 이렇게 두 개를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러한 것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다 일단 문자를 우선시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문자로 이제 장중에 항상 이제 매일 당일 단타 그리고 매집주 정확하게 매수 매도 사인을 전부 다 잡을 수 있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리고, 매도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편하게 한 템포 빠르게 미리 가격 매도를 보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전부 다 수익 극대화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010-9014-8706으로 숫자 당일 단타 1번, 시초가 매매 단타 1번, 그리고 매집주랑 수익주 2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나는 종목 상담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종목명이랑 평단가 알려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제가 진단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조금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